우리는 왜 서로 대화를 나누는가? 서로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서로 친밀의 정을 나누고 상호간에 얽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화는 가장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대화는 상호 신뢰를 전제로 합니다. 서로 불신할 때 대화는 막히고 맙니다. 겸허하고 협동적인, 개방적인 인간만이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현대는 대화의 시대입니다. 대화가 단절되면 비극이 되고 깊은 대화의 교류 속에 행복이 옵니다. 부부간의 대화가 끊어질 때 애정의 통로가 막히고, 세대 간의 대화가 단절될 때 상호 이해의 길이 막힙니다. 국가 간의 대화가 막힐 때 힘의 충돌이 생기기 쉽습니다.
인간끼리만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산속을 거닐면서 자연과의 흐뭇한 대화를 나누고 책을 읽으면서 고인과의 깊은 정신적 대화도 나눕니다. 기도는 신과의 대화입니다. 요가는 우주와의 대화입니다. 명상은 진리와의 대화입니다. 성찰은 자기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장자는 일찍이 청무성의 천리를 강조했습니다. 소리가 없는데 듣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귀로 물체의 소리를 듣고 마음의 귀로 역사의 소리를 듣습니다. 영혼의 귀로 하느님과 진리의 음성을 듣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너와 나의 깊은 대화 속에 있습니다. 허심탄회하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성실한 대화를 통하여 서로 이해를 깊게 하고 신뢰를 두텁게 하고 교류할 때 인간다운 행복이 있습니다.